대한불교 청년회 제31대 중앙회장에 장정화 전 비대위원장이 선출됐습니다. 대불청 역사상 첫 여성 중앙회장인데요. 회장 공석으로 두 달여간 비대위 체제로 운영되어 온 대불청은 안정세에 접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윤호섭 기자입니다.
차기 회장 후보자가 없어 지난 두 달여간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운영해온 대한불교청년회가 제31대 회장에 장정화 전 비대위원장을 선출했습니다.
새로운 미래 100년을 위한 미래그룹 후원에 힘을 아끼지 않게 소중히 들었습니다.
장정화 신임 회장은 지난 주말 비대면 방식으로 열린 제74차 정기 대의원 총회에서 24시간 온라인 투표를 거쳐 당선됐습니다.
임기 내내 잘 섬겨서 전국의 대의원님들을 직접 찾아뵙고 인사드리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였습니다.
대불청 100년 역사에서 배출한 첫 여성 중앙회장입니다. 1974년 경북 예천 출신인 장정화 회장은 경북지구 사무처장, 중앙부회장, 비상대책위원장 등 다양한 소임을 맡았습니다.
외 전국의 각 지부장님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함을.
비대위원장으로서 큰 책임감을 느껴 출마를 결심한 장정화 회장은 만해평화센터 개관, 만해선양사업 계승, 미래그룹 활성화 등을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제가 하고자 하는 혁신은 제 임기만 빛내는 2년짜리 혁신은 아닙니다. 지난 30대에서 이뤄놓은 그룹화 시스템을 보다 정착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만해평화센터를 후원해 주신 분들의 기대에 부응하도록 회향의 마음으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정화 회장의 임기는 당선과 동시에 시작됐습니다. 이로써 그동안 회장 권한을 대행하던 비상대책위는 해산했으며 장 회장은 어제부터 본격적인 조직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총회 임준직 임원 자리 정리 잠깐 하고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창립 100주년 사업을 비롯해 지난 2년간 대불청 발전을 이끈 하재길 전임 회장은 이임사를 통해 회원들의 지지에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우리 100주년을 무사히 마치고 어려운 시기에 발심을 해준 장정화 31대 중앙회장이 드디어 당선을 했습니다. 힘들지만 지치지 않고 나갈 거라고 믿습니다. 임기는 끝나지만 대불청의 회원으로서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불청은 만해평화센터 리모델링 공사를 빠른 시일 내에 마치고 청년불자들을 위한 개관식을 오는 봄 개최할 예정입니다.
불가피하게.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보다 정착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